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표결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나 그거는 그거고 다른 그 어떤 그 법원의 시계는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심 뭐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그 계속 이재명 대표가 소송 기록에 대한 접수를 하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그게 접수가 돼야 이심이 개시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결국 공시송달로까지 갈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시간은 좀 지체되지만 재판부가 어떤 의지를 갖느냐에 따라서 그 사법 리스크는 별개로, 탄핵 문제와 별개로 굴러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바로 그 문재인 정부 청와대의 그 유재수 전 금융감독원 국장에 대한 감찰 무마 의혹 관련해서 왜 조국과 백원우는 유죄가 됐는데 똑같이 비서관을 했던 박형철은 무죄가 됐느냐, 뭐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조국 전 대표는 이제 징역 이 년을 지난 십이일에 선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원래는 십삼일에 서울중앙지검에 출두하라 그랬는데 조금 신변정리 뭐 이런 기간을 달라 그래서 중앙지검이 그 기간을 주기로 해서 오늘이 십사일이죠. 내일 모레 십육일에 서울구치소로 직접 가라, 어, 이렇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육일에 수감이 되는 겁니다. 뭐 최장 사흘까지 그 기한을 연장해 줄 수 있다 그러는데 아마 최장 기간으로 연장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조국 민정수석 밑에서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있었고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은 징역 시월을 이제 최종 확정받고 수감이 됐고요. 이미 박형철 전 반부패 비서관은 무죄가 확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런 이 그러면 뭐가 이렇게 유무죄를 갈랐느냐? 조국 수석 밑에 똑같이 비서관이었는데, 이래서 검찰의 기소 내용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구일 기소 내용을 보면 조국, 백원우, 박형철 이게 다 공범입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의 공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재수 관련한 비위 혐의를 확인하고도 청와대의 관련 감찰이 부당하게 중단되는 과정에서 일조를 했다. 도움을 줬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제 박형철에 대해서는 그 왜 그러면 박형철에 대해서도 기소를 했느냐? 최종 감찰을 중단하는 과정에서 별다른 의견 제시를 안 했다. 이런 점에서 이제 도움을 줬다. 아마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재판부는 어떻게 판단했느냐? 조국에 대해서는 정치권의 구명청탁이 있다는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등의 의견을 반영해서 유재수 사건을 금융위원회에 통지한 책임, 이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렇게 돼 있고요. 백원우에 대해서는 유재수 전 국장에 대한 청와대의 감찰이 있었고 인사에 참고하라, 이런 취지로 금융위원회에 전달을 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상 가장 낮은 수위의 처리 방식이다. 그리고 금융위원회에 구체적인 감찰 자료도 넘기지 않았다. 청와대 특감반의 감찰 자료를 금융위원회에 넘기지 않고 그냥 인사에 참고하라, 이런 정도로 넘겼다. 이걸 사건을 축소했다는 뜻이죠. 이게 이제 재판부의 판단이고요. 이심 판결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정수석이었던 조국과 백원우가 공모를 해서 특감반에 대한 지휘 감독권을 남용해 유재수의 감찰을 중단시켰다. 이는 정치권 인사의 구명청탁을 들어주기 위한 동기에서 이루어졌다. 요렇게 이제 조국과 백원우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고 징역형을 선고를 했던 거죠. 조국은 징역 이 년, 백원우는 징역 십 개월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반면 박형철은 당시 조국 수석의 수사 의뢰, 감사원 이첩, 관계기관 이첩 이런 방안을 박형철이 보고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국 백원우는 공모관계인데 원래 검찰 기소 내용은 셋이 공모한 걸로 돼 있는데 따져보면 조국과 백원우가 공모를 했고 박형철은 오히려 공모해서 감찰을 중단하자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중단이 아니고 관계기관 수사를 의뢰하고 관계기관에 이첩하자 이런 식의 주장을 했다. 물론 최종적으로 감찰을 무마하는 과정에서는 별다른 의견을 제시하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초기 그 이 감찰 중단 과정에서 백, 박형철은 다른 의견을 제시했다. 어찌 보면 정상적인 그 절차를 밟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재판부 판결문에 보면 조국, 백원우와 박형철이 공모했다고 보기 어렵고 또 함께 실행에 옮겼다고도 보기 어렵다. 그래서 박형철은 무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어찌됐든 간에 뭐 초기든 중간이든 간에 여하튼 정상적인 과정을 밟아야 한다라고 주장한 사람은 무죄가 되고, 그리고 그 실질적으로 감찰 무마의 역할을 한 사람은 유죄가 됐다. 요렇게 갈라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상식에도 제가 보기에는 부합하는 것 같은데요. 음, 뭐 이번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혐의에 대한 그 수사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이제 관계 국무위원들입니다. 근데 국무위원들 중에 명시적으로 국무, 임시국무회의에서 반대 의견을 표시한 사람은 뭐 장관 두 명밖에 없다고는 하지만 부정적 의견을 피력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까지 과연 함께 처벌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굉장한 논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이런 대법원의 또는 그 법원의 판단을 이렇게 좀 확장해서 유추해서 보자면 결국 적극적으로 공모한 사람들은 처벌이 되고, 적극적으로 공모하지 않고 소극적이나마 함께 실행하지 않은, 않은 사람은 무죄가 되는, 아마 이런 정도의 기준이 있지 않을까. 뭐 이거는 물론 아직 먼 얘기입니다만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이제 유재수 감찰 무마에서 누구는 똑같이 민정수석실에서 공모했다고 기소가 됐는데 누구는 유죄를 받고 누구는 무죄를 받은 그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